<laughs> 꼬랑지. 아, 꼬랑지 귀여워 죽겠다. 그냥 얼은 거 그냥 줘도 돼.
안 얼었어.
그냥 줘.
기다려. 기다려. 야, 광진아. 이거 밀어줘. 야.
어, 여기 줄게. 일로 와. 일로 와. 내려가서 먹자.
야, 쩔진.
야, 어, 천천히 주려고 그랬는데.
기다려. 기다려. 어, 형한테 하려고 그래 이제.
가자. 가자, 이제. 엉아 줄게. 내려와.
형이 있어.
일로 와. 형아 갖고 있어.
문 닫아.
야, 너 밥도 많이 먹고 간식도 많이 먹었어. 내려가. 빨리. 빨리 내려가. 내려가서 줄게. 빨리 가. 앉아. 야. 아, 못 받아 먹었어. 마지막은 뽀뽀. 아이, 잘했어. 다 먹었어, 도담아. 이제 없어. 진짜 없어. 다 먹었어. 이제 산책 가자. 산책 출동. 산책 출동. 출발. 산책줄 어디 갔어?